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붕입니다. 오늘은 오타쿠의 성지죠, 애니메이트에 왔는데요. 제가 와 있는 곳은 바로 애니메이트 잠실점입니다. 어, 사실 잠실점이 지난주 금요일 십사 일인가 그때 오픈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픈한 지 채 일주일이 안 된 정말 따끈따끈한 어, 애니메이트 왔는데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애니메이트 잠실점의 입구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애니메이트답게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었습니다. 뭔가 좀 입구 자체가 넓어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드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옆에는 이렇게 뮤비도 나오고 있었는데요. 어, 이건 호시마치 스이세이의 어웨이크네요. 자, 그래서 안에 일단 들어가 보면 플로어 맵이 있어요. 그래서 굿즈존이 굉장히 큽니다. 누가 봐도 굿즈존이 굉장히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네요. 바구니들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다 굿즈존인데 뭐가 굉장히 많아요. 프로세카도 있고 카드캡터 사쿠라도 있고요. 아, 그리고 아티스트 사인 색지 전시 코너라고 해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을 돌면은 이렇게 일러스트 집이랑 코믹스 같은 거 있는 데인데 어, 여기 좀 되게 크게 있더라고요. 어, 파이널 판타지, 그리고 이건 아실지 모르겠는데 소울이터가 있습니다. 소울이터 앙코르, 아이마스도 있고요. 이거는 칸코레죠, 칸코레? 여기 있는 애는 어딜 가나 빠지지 않죠, 에반게리온. 조조도 있고, 이게 있네요. 이거 이거 아시나요? 어서오세요, 실력주의 지상교교회. 옆에는 바로 코믹스 존이었는데요. 명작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명작이죠. 아케비의 세일러복도 있습니다. 귀엽기만 한 게 아닌 시키모리양.
그래서 뭐 옛날 작품, 지금 요즘 잘 나가는 작품들 그런 거 가리지 않고 다 있어요. 뭐 은혼, 귀멸학원, 귀멸학원도 있네. 아, 그리고 뭔가 했더니 당연히 이제 비엘존도 있습니다. 십구 세 미만 구독 불가 비엘존. 겉으로 보기에는 순해 보이는 작품들도 있고 좀 수위가 있어 보이는 것들도 많더라고요. 쉴 수 없어? 어... 비엘이 있으면 지엘도 있어야겠죠? 당연히 있었습니다. 속삭이듯 사랑을 노래하다. 아, 좋네. 이런 거. 은근히 귀여운 듯? 이런 것들이. 여기 뭐 씨엔씨도 있고 아비도스도 있고 뭐 흥신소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황륜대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수영복 시즌이죠. 레빗소대도 있고. 자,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고치도록 이 기 제작 결정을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laughs> 아무튼 진짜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 그리고 당연히 코믹스 말고 라노벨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있죠. 리제로. 방패 용사 성공담 이런 거 당연히 있고요. 아픈 건 싫으니까 방어력에 올인하려고 합니다. 하, 소드아트 온라인. 소드아트 온라인 당연히 있고요. 자, 그리고 크, 이게 또 명작입니다. 마녀의 여행. 이게 진짜 재밌거든요. 마녀의 여행. 관심 끄는 신이 매번 유혹한다. 나하고 사내연애 해볼래? 여기 있네. 실력지상주의 교실에. 이것도 되게 재밌거든요. 어서오세요. 실력지상주의 교실에. 명작임. 어, 블루로. 말 많고 탈 많은 최애의 아이. 그리고 요즘 핫한 단다단까지. 지금 보니까 사스마이 어슬렁어슬렁도 있었네. 그래서 뭐 이렇게 있는데 코믹스는 사실 이렇게가 거의 다 본 거예요. 생각보다 막 엄청 그렇게 많지는 않은 느낌? 그래서 사실 코믹존보다는 굿즈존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 여기가 다 굿즈존이에요. 일단은 뭐 주술회전 있고요. 어디 주술회전 되게 생각보다 크게 있다. 자, 그리고 우리들의 원신 있습니다. 원신. 뭐가 되게 많아요.
이쪽 매대가 다 원신이에요. 여기부터 저기까지. 굿즈들도 생각보다 뭐가 되게 많습니다. 뭐 이런 거 있고요. 나이다 피브이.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신학이랑 가무 헤딩절 아크릴 스탠드도 있고. 아, 아 이런 것도 있다. 일성소 일러스트 캔배지도 있습니다. 일성소 일러스트가 또 이쁘거든. 홀레이 이런 거 귀엽지. 아니 그리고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로데이어도 있습니다. 대체 왜? 일러스트로 만든 이런 것도 있어요. 뭐 미코, 카미사토 남매, 그리고 명조도 있습니다. 명조. 명조는 원신이랑 좀 붙여놨어요. 이거는 홍대에서 팝업스토어 때 팔던 아크릴 스탠드들이죠. 겨울 그거. 파수인도 있고 방랑자도 있고 그리고 카멜리아도 있고. 파수인 아크릴, 카멜리아 아크릴. 명조 겨울 팝업이 좀 생각보다 짧았거든요. 그래서 명조 겨울 팝업 못 들리신 분들은 애니메이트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반대로 돌면은 일단은 리버스 있습니다. 리버스. 리버스 나인틴 나인티나인. 그리고 이런 거 있고요. 크, 소네트 있네, 소네트. 아, 얘네 일러스트 되게 이쁘다. 좋은데? 약간 이거 좋네. 이건 약간 테니스 같죠? 이건 뭐냐? 창 던지기냐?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창 던지기 맞는 것 같죠? 자, 그리고 스타레일도 당연히 있습니다. 붕괴 스타레일 있는데 좀 아래로 내리면은 젠레스 존제로가 있어요. 젠레스 존제로는 굿즈가 막 엄청 많진 않고요. 그냥 이제 공식 굿즈 같은 것들 그런 거 있습니다. 뭐 니콜, 그냥 이제 팝업 때마다 본 이제 공식 굿즈들 있습니다. 이런 거 있고요. 특이한 거는 이런 거 있습니다. 이거는 아크릴 포로토 같아. 아우랑 핀맨이랑 그 국수집 아저씨랑 잡화점. 그리고 붕괴 스타레일 존인데, 아니 나누크가 왜 여기? 나누크도 있고요. 그래서 보니까 붕괴 스타레일도 뭐 일단은 이런 이제 애들 스플래시 아트 아크릴 그런 류로 있습니다.
우리의 백로짱. 그래서 뭐 이런 아크릴도 있고요. 아, 그리고 스타레일은 그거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발렌타인이랑 화이트데이 이미지 있죠. 그걸로 만든 굿즈가 있어요. 요거 그 발렌타인데이랑 그 화이트데이 때 나온 일러스트들이거든요. 삼칠이랑 청자, 그 다낭이랑 경원, 음악회 때 이런 티켓도 있습니다. 스타레일은 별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 뭐 이런 피규어도 있고요.
당주의 안목을 칭찬하도록.
아, 그리고 이거 있어. 이거 애기 카프카. 이거 살려고 그랬는데 품절돼서 못 구했었거든요. 팝업 스토어 때. 가격은 사천 원 정도.
대가를 한 사람의 존재가.
뭐 블레이드도 있고 제레도 있고,
여행자, 페이몬, 갈 거야.
뭐야 이거, 아젠티도 있네. 아젠티 시선강탈 개쩌는데?
헬멧 쓰고 타.
자, 그리고 놀랐던 거 여러분, 이게 있습니다. 이거 뭐냐면은 제가 중국 갔을 때 봤던 거거든요. 이거 그 열차 피규어인데 이게 랜덤으로 이 열-, 애들 중에 한 명 하나가 들어있어 가지고 얘네들 모으면은 다 이제 이을 수 있는 거거든요. 총 열여섯 종인가 그럴 거예요. 문제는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가격이 육천칠백 원입니다. 육천칠백 원. 근데 이게 중국에서는 얼마냐면 십구 점 구 위안이거든요. 십구 점 구 위안? 이거는 한 사천 원도 안 돼요. 한 삼천구백구십구 원 돼요. 한국에 들어오니까 이 피규어가 어, 한 이천칠백 원 정도 프리미엄이 좀 붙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수입해서 그런지 가격은 좀 있다는 거. 그래서 뭐 이렇게 호요버스 존 돌아봤고, 여기 니지산지도 있습니다. 이거는 클리어 파일 같은데 어, 되게 이쁩니다. 좀 귀여운데? 홀로라이브 존도 있고. 어, 홀로라이브 존은 이런 인형도 있어. 센초, 호쇼마린. 아, 여러분, 그리고 동방도 있습니다. 크, 치르노랑 사쿠야. 아니, 그 아래는 레이무랑 마리사도 있네. 하, 동방은 진짜 불멸의 아이피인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도 동방 진짜 오래된 아이피인데 지금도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면 동방은 죽지 않는다. 와, 여기도 있네. 크, 귀여워. 인기의 주역이죠. 보찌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찌 굿즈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보찌 굿즈는 좀 웃긴 게 많아. 뭐 이런 거 있고, 애들.
아니, 기타 뭐야 이거. 이거 패드 같거든요? 이런 기타 굿즈도 있고요. 아, 그리고 이거 가방이죠. 이거 에이지에프 때 팔던 건데 저도 이거 집에 있거든요. 에이지에프 때 팔던 것도 있고. 아니 그냥 보찌는 보면 웃김. 이런 것도 있고. 오등분의 신부도 있습니다. 근데 애들이 참 이뻐. 오등신. 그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오등분의 신부예요. 저기 끝까지. 참 성공한 콘텐츠다. 아니, 에반게리온은 죽지를 않아. 에반게리온은 제 생각에는 제가 할아버지가 되어도 신작이 나오고 있을 것 같습니다. 프리렌도 있고요. 귀여워, 페른. 아, 내가 볼 때는 프리렌 굿즈보다 페른 굿즈가 더 많은 것 같은데? <laughs> 프리렌보다 페른이 더 인기 있는 것 같죠? 근데 페른이 귀엽긴 해요. 그래, 이거를 넘어갈 수가 없죠. 우리의 아이돌 시구레 우이짱이 있습니다. 우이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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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짱. 어, 이거는 아크릴이네. 가격은 이만 칠천오백 원. 이거 귀엽다. 로시데레 있습니다. 로시데레. 아라짱. 시켜놓고 여기 있었네. 아니 근데 에이지에프 때 팔던 거 그대로 팔고 있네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무튼 뭐 에이지에프 때 팔던 거 그대로 팔고 있다. 굿즈 자체는. 오히려 최애아이는 뭔가 조금 적은 느낌이에요. 작은 느낌이에요. 부스가. 생각보다 좀 작은 느낌? 그래도 이쁘긴 해요. 자, 그리고 이런 거 말고도 그냥 굿즈들이 많아요. 뭐 커비도 있고, 그리고 오빤쭈 우사기도 있습니다. 빤쭈 토끼. 그리고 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쿵야도 있어요. 쿵야. <laughs> 아니, 애니메이트에 왜 있는 거지? 어, 뭐 주먹밥 쿵야 있고, 그리고 피규어도 있어요. 오등분의 신부랑 건담, 시드 프리덤, 최애아이도 있고, 이런 넨도로이드들도 있고요. 그래. 이거 뭐였지? 십 초 만에 눈물 흘리는 천재아역 그거잖아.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진짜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넨도로이드 가격 같은 경우에는 키타산 블랙이거든요. 키타산 블랙은 한 팔만 팔천구백 원 정도? 그렌라간 요코도 한 구만 사백 원. 리코리스 리코일의 치사토, 얘는 좀 저렴하네요. 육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그래서 뭐 가격이 다 다릅니다. 아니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생각보다 피규어들이 굉장히 되게 무심하게 전시되어 있어. 이거 뭐 사쿠라, 이건 아노하나. 아, 그리고 니케 굿즈 딱 하나 있습니다. 앨리스 액션 피규어. 앨리스 액션 피규어인데 니케 굿즈 딱 하나 본 건데 이거 가격이 생각보다 있어. 십육만 팔천구백 원이에요. 상당히 좀 사악하다는 거. 아, 이런 건 멋있다. 그쵸? 누군가의 때는 호시마치 스이세이였습니다. 보니까 여기 씨디네, 씨디. 음악 씨디들. 결속밴드 앨범도 팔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애니메이트 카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시 중인 거는 이제 보찌더로. 그래서 뭐 이런 거 팝니다. 고토 히토리의 핑크 플로트, 이지치 니지카의 오렌지 플로트 뭐 이런 거. 그래서 메뉴 구매 시 뭐 체키풍 카드 랜덤으로 한 개 증정, 레어 데코 체키 카드도 있어. 상술이 엄청나죠. 그리고 굿즈도 따로 파나 봐요. 카페 콜라보 굿즈로 뭐 트레이딩 기타 픽, 트레이딩 하트 캔 배지, 트레이딩 아크릴 스탠드 키홀더 이런 거 팝니다. 실로 엄청난 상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근데 이건 좀 먹어보고 싶다. 고토 히토리의 녹아내린 딸기 케이크. 이거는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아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 키쿠리의 뒤풀이 맥주풍 드링크. 진짜 술은 아니고 맥주풍 드링크라고 합니다. 뭐 이런 거 있고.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면 되는데, 아니, 야, 카페에 의자가 없네? 여러분, 카페에 의자가 없습니다. 그냥 테이블만, 스탠딩 테이블만 쭉 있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먹고 가라는 것 같아요. 저 앉아서 좀 쉬고 싶은데 <laughs> 그게 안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새롭게 오픈한 애니메이트 잠실점 한번 둘러봤는데요. 뭔가 조금 책보다는 굿즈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홍대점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홍대점보다는 규모가 좀 큰 것 같아요. 좀 비슷하긴 한데 홍대점보다 살짝 더 큰 느낌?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홍대점보다 굿즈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좀 놀랐던 거는 원신, 스타레일 그런 게 진짜 많았어요. 아, 특히 원신이 진짜 많았어요. 원신이 한 매대를 쭉 이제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그걸 좀 놀랐습니다. 인기 아이피 제품을 좀 많이 들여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굿즈 같은 거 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보실 만한 것 같아요. 뭐 그냥 뭐 롯데월드 왔을 때, 근처 왔을 때 이렇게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게 바로 옆에 감성교복이라는 교복 대여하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롯데월드 거기 아니라서 한쪽에서는 이제 애니메이트 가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남녀노소 하하호호 웃으면서 감성교복에서 교복을 빌려서 롯데월드에 들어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좀만 더 걸어가시면은 바로 가차폰이 나옵니다. 반다이 오피셜 가차폰. 그래서 어, 여기도 규모가 굉장히 커요. 애니메이트도 들렸다가 반다이 가차폰도 한번 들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